연방 상원의 이민 개혁안의 윤곽이 드러나면서 이민 단체들은 시민권까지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민 단체들은 세부안이 확정될 때까지는 목소리를 계속 높여 나가기로 했습니다. 전용 기자가 집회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포괄적 이민 개혁안의 윤곽이 드러나면서 이민 개혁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가고 있습니다. 이민 단체들은 단순한 합법 신분을 넘어 시민권 획득까지 보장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 사회의 당당한 구성원이 되길 바라는 간절함의 표현입니다. 부시 행정부 때부터 추진돼 온 이민 개혁이. 빠른 시일 내에 성사돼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았습니다. 오늘 시위에 참여한 이민 단체들은 불체자 신분의 고통을 직접 영국으로 꾸며 시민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I make my taxes every single year as every citizen in this country. We have to come out of the shadows now because we we are being here for so many years doing everything that any citizen people do. 이민 단체들은 연방 상원이 이민 개혁안의 세부 사항을 논의하는 이번 주 내내 이민 개혁 촉구 집회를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l a 에 SBS 전영웅입니다.